세상은 고통으로 가득하지만 고통을 극복하려는 사람들도 가득하다. 대한민국엔 위기 극복의 디엔에이가 있습니다. 어려울수록 하나 되고 위기에 더 강해지는 우리는 대한민국입니다.
삼월 이십오일 경기도 코로나십구 긴급대책단 정례 브리핑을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는 임승관 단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코로나십구 어, 긴급대책단 공동단장 임승관입니다. 삼월 이십오일 수요일 경기도 코로나십구 대응 관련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경기도 확진자 발생 현황입니다. 질병관리본부의 발표에 따르면 삼월 이십오일 영 시 기준 전국의 확진자 수는 총 구천백삼십칠 명이며 이 중 경기도 확진자 수는 전일 오전 영 시 대비 스물네 명이 증가하여 총 삼백팔십칠 명입니다. 인구 백만 명당 확진자 발생 수는 이십팔 점 삼 명으로 전국 열일곱 개 시도 중 여덟 번째입니다. 신규 확진자 스물네 명 중 오십 퍼센트가, 어, 오십 퍼센트인 열두 명이 해외, 해외 유입 관련이며 군포 효사랑 요양원 관련 확진자가 여덟 명입니다. 시군별로 보면 성남시 백삼 명, 부천시 오십사 명, 용인시 사십 명 순으로 도내 이십오 개 시군에서 확진자가 발생하였으며 인구 십만 명당 확진자 발생 수는 성남이 십 점 칠 명으로 가장 높고 그 다음으로 과천 팔 점 육 명, 군포 육 점 사 명 순입니다. 경기도 확진자 중 백 명은 퇴원하였고 현재 이백팔십삼 명이 도내 병원 및 생활치료센터에서 격리 중입니다. 다음은 경기도 병상 운용 현황입니다. 삼월 이십오일 영 시 기준 경기도는 국가지정 입원치료 병상 운영병원 세 곳, 경기도 공공의료기관 여섯 곳, 성남시 의료원 한 곳 및 도내 민간 상급, 상급종합병원 네 곳의 협력으로 총 열네 개 병원에 사백삼십팔 개 확진자 치료 병상을 확보하고 있고 현재 사용 중인 병상은 칠십이 점 사 퍼센트인 삼백십칠 병상입니다. 시흥시 소재 어린이집에 확진자가 발생하였음을 말씀드립니다. 지난 삼월 이십사일 시흥시에 소재한 미래키움 어린이집에서 어린이집 교사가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직장 어린이집이기 때문에 어린이집 학부모인 시흥시 공무원들이 많이 접촉한 것으로 현재 파악하고 있으며 오늘 도 즉각대응팀이 파견되어 시군 보건소 합동으로 역학조사 중임을 말씀드립니다. 군포시 효사랑 요양원 확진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월 십구일 첫 확진자 발생 이후 어제 여덟 명이 추가되어 총 열네 명의 확진자가 발생하였으며 확진자 중 입소자는 열 명, 직원은 네 명입니다. 확진된 입소자들의 평균 연령은 구십 세이고 최고령자는 구십구 세입니다. 확진자가 발생한 요양원 사, 오 층은, 어, 동일 집단 코호트 격리 중이며 시설 내부 소독 및 입소자와 직원에 대한 수시 모니터링을 실시 중입니다. 확진된 입소자들은 모두 의료기관으로 후송되었으며 분당서울대학교 병원, 명지병원, 아주대학교 병원, 순천향대학교 부천병원, 경기도의료원 등의 분산 입원 치료 중입니다.
삼월 이십오일 현재 도내 총 스물일곱 개 병상을 중환자 병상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그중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아홉 병상이 군포 효사랑 요양원 확진자 진료를 위해 활용 중입니다. 이렇듯 장기 요양시설 같은 감염 취약시설에서 유행이 발생하게 되면 의료자원의 소진이 급격히 빨라집니다. 감염에 대한 보호 및 관리를 강화해야 할 중요한 공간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이에 대한 대비를 철저히 해야 하고 경기도는 예방적 코호트 격리라는 프로그램으로 이를 강조해 왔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당해야 할 위험 수준은 여전히 높습니다. 팬데믹 상황에서 감염 취약계층의 돌봄이 시설이 아니라 가정과 지역사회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보다 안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어려운 조건들이 있기에 사회가 더 많은 고민과 대안을 시급히 세워야 합니다. 당장의 제도적 정비도 필요하지만 의료윤리적 고민도 이제 시작되어야 합니다. 정부와 학계, 법조계 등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경기도도 적당한 시기에 적절한 방법으로 논의에 참여하겠습니다. 경기도는 삼월 이십사일 물리적 거리두기 실천을 위한 세 번째 밀접 이용 제한 행정명령을 발동했습니다. 이번 행정명령의 대상은 도내 학원 및 교습소 총 삼만 삼천구십일 개소로 삼월 이십사일부터 사월 육일까지 이 주간 집회 또는 여러 사람의 집합이 제한됩니다. 해당 시설은 감염관리 책임자 지정, 종사자 및 학습자 전원 마스크 착용, 발열, 인후통, 기침 등 유증상자 출입 금지, 학습자 명부 작성 및 관리 등 여덟 가지 감염병 예방 수칙을 준수하여야 합니다. 행정명령을 위반할 시에는 감염병 예방법에 따른 고발, 위반 업체의 전면 집계 영업금지 조치, 위반에 따른 확진자 발생 시 조사, 검사, 치료 관련 방역비 전액에 대한 구상권이 청구되게 됩니다. 이전, 이번 행정명령은 즉시 효력이 발생하며 각급 학교가 개학하는 사월 육일까지 지속됩니다. 삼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칠일까지 나흘간 계도하고 이후부터는 도교육청과 함께 강력 단속에 나설 방침입니다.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한 마스크 선택과 올바른 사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와 질병관리본부 권고에 따르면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서는 코로나십구 행동수칙 준수, 개인 물품 위생관리, 물리적 거리 확보, 실내 환기 등 철저한 개인위생관리가 필요합니다. 코로나십구 의심자를 돌보는 경우에는 케이에프 구십사 이상의 보건용 마스크 착용이 필요하며 의료기관을 방문 시나 기침, 콧물 등 호흡기 증상이 있는 경우, 감염과 전파 위험이 높은 직업군의 종사자, 노인, 어린이, 임산부 등 건강 취약계층과 기저질환자가 환기가 원활하지 않은 공간에서 이 미터 이내에 다른 사람과 접촉하는 경우 등에는 케이에프 팔십 이상의 보건 마스크 착용을 권고합니다. 마스크 착용 시 주의하실 점은 먼저 마스크를 착용하기 전에 손을 비누와 물로 씻거나 알코올 손소독제로 닦아야 하며 입과 코를 완전히 가리도록 마스크를 착용한 후 얼굴과 마스크 사이에 틈이 없는지 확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마스크를 수건이나 휴지로 덧대지 말고 착용하는 동안 만지지 않도록 주의하여야 하며 만졌다면 손을 비누와 물로 씻는 것을 권장합니다. 나를 보호하고 또 나로부터 다른 이가 감염되는 것을 막기 위해 상황과 장소에 따른 적절한 마스크 사용을 당부드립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을 이겨내는 과정은 항상 따뜻하고 항상 아름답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때로는 슬픔의 강도 건너고 우울의 계곡도 거슬러야 할 것입니다. 쉽지 않은 일일 터이나 서로에 대한 믿음을 갖고 희망을 키워갔으면 합니다. 경기도는 그 모든 과정에서 두려움 없이 도민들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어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 사회자가 어, 질문을 읽고 어, 단장님께서 어, 답변해 주시는 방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제일 위 경기일보 기자로 질문을 올려주시죠. 예, 경기일보 여승구 기자님께서 질의해 주셨습니다. 예방적 코호트 조치를 했음에도 확진자가 계속 나오는 이유는 무엇으로 추정하십니까? 앞으로 맞춤형 대책으로 무엇을 제시하실 건지요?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군포 효요양원 사례에 대한 질문 같습니다. 어, 제일 걱정스러운 부분이고요. 뭐 대구와 경북 지역에서도 비슷한 일들이 있지만 어, 이 지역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워낙 많은, 어, 확진자와 많은 대기자 속에서, 어, 어떤, 음, 잘 저희가 드러나지 않는 혹은 뭐 잘 회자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경기도는 요양병원 한 곳에 어떤 유행을 저희가 그 확진자가 나온 적이 있고 요양원 한 곳에 이번에 확진자가 나온 것인데, 어, 천팔백여 개의 어, 그런 장기 치료, 장기 요양시설 중에, 어, 단 한 곳의 확진자가 나오더라도 아까 브리핑 때 강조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려운 일을, 어, 지역사회가 혹은, 어, 지자체가 국가가 겪게 됩니다. 어, 따라서, 어, 자율적인, 어, 방역들에, 어, 집중하는 것이 일단 제일 중요합니다. 어, 각자, 어, 그 기관에서 저희들이 제시한, 도가 제시한, 어, 안전한 수칙들을 잘 준수하시고 또 어떤 진행에 어려움이 있다면, 어, 보건당국에 문의해 주시고, 어, 이런 부분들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정에서는 뭐 쉬운 얘기는 아니지만, 어, 이런 유행의 시기에는 또 그 유행이 얼마나 오래 갈지 모르는 시기에는, 어, 취약한 군들이, 어, 개별 개별 가정에 있는 것이 더 안전한 것이죠. 물론, 어, 한국 사회 여러 가지 여건 속에서 뭐 그렇게 쉽게 말할 수 없는 것이지만, 어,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들이, 어, 나눠져야 하고 또 이런 부분들의 고민은, 어, 중앙정부와 같이 지자체가, 어, 지혜를 모아야 되는 일 같습니다.
예, 다음 맨 먼저 질의를 주셨는데요. 어, 김승희 기자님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뉴스투데이 김승희 기자님께서 질의를 해주셨습니다. 해외에서 입국한 확진자들 비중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데 이에 대한 경기도의 특별 대책은 있나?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정부가, 어, 매우 강력한 정책을 사용하고 있죠. 어, 유럽에서 입국하는 모든 사람들을 다 검사하고 혹은 바로 지역사회랑 섞지 않고, 어, 일시 생활시설에서 아홉 개 마련된, 어, 그런 시설에서 검사를 하고 결과를 기다리고 또 증상자가 나오면 그에 대한 대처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그 어제 공-, 공문서를 통해서 전해받기로는 경기도 내에 또 생활치료센터 국제형을 단 두 곳 정도, 어, 복지부가 지금 준비하고 운영을 준비하고 있는 것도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어, 이런 정부의 어, 적극적인 방역 정책에 또 저희들이 조율하고 협조하는 것들이 일 번일 것 같고요. 어, 지난 브리핑, 어, 이 회차 정도 전에 브리핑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아직도 다른 지역, 유럽의 다른 지역에 대해서는 그만한, 어, 강도의 조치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결국 시민들이, 도민들이, 어, 그와 가족들이, 어, 충분히 스스로 주의하고 가정에 복귀한 뒤에도 잠복기간, 총 십사 일 정도의 잠복기간 동안은 자기의 증상들을 조심스럽게 체크하고, 어, 공중에 접촉하는 공간에 노출되는 비율을, 어, 그런 빈도를 스스로 줄이고, 어, 또 어떤 질문이 있을 때는 보건당국에 문의하시고, 어, 이런 부분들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다음 세 번째 질의입니다. 아, 케이에스피 뉴스의 김정훈 기자님, 학원과 교습소 코로나십구 행정집행 관련 지도 점검 인원과 규모 방법에 대해서 물으셨습니다.
네, 이건 좀 자료를 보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어, 경기도에, 어, 그 관련된 학원과 교습소가 총 삼만 삼천구십일 개소이고 학원이 이만 이천구백삼십육 개소, 어, 교습소가 즉 초중고등학교 또는 이에 준하는 학교 학생들에게 교습하는 시설이 만 백오십오 개소 정도 됩니다. 어, 이 부분들에서 나흘간 계도기간을 가진 뒤에 그 다음에 이제 그런, 어, 이행 여부 점검 계획을 갖고 있는데, 이행 여부 점검 계획은 행정명령 준수 여부에 대한 현장 점검이고요. 교육청과 교육지원청 그리고 도와 시군이 함께 공동으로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점검반의 활동은, 어, 계도기간의 행정지도 중심으로 하고, 어, 삼월 이십오일 이후에 이십팔 일 이후에는, 어, 감염병 예방을 위한 준수사항을 잘 준수하고 있는지 확인하고 점검표로 체크하는, 어, 그런 일들이 될 것입니다. 어, 그 규모와 인력 이런 부분들은 뭐 아직 구체적으로 숫자를 말씀드릴 수는 없는 것 같고요. 어, 감염병 예방을 위한 준수사항 여덟 가지가 무엇인지는, 어, 저희가 또, 어, 말씀드리고 설명하겠습니다.
예, 다음 질의 어, 수도일보의 김두일 기자입니다. 어, 음식점에서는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채 식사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교회나 클럽, 학원, 교습소 등에 제시된 기준과 다른 것인지 아니면 음식점 등도 동일한 행정명령 기준을 따라야 하는지요? 사회적 거리두기 방침의 사각지대인 음식점들에 대한 대책이나 방안이 있는지요? 라는 질문입니다.
네. 어, 이번이 세 번째, 어, 밀접 이용 제한 행정명령으로 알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삼월 십칠일부터 있었던 종교시설에 대한 것, 어, 또 삼월 십팔일부터 있었던 다중이용시설에 대한 것, 그리고 이제 어제부터, 어, 시행된 학원 및 교습소입니다. 어, 물론, 어, 우리가 생활하는 곳곳, 또 뭐 직장도 다 마찬가지지요. 어, 이런 모든 곳들에 사람이 모이는 곳은 언제나 위험하기 때문에, 어, 그 위험 위험들을 저희가 줄이는 방법들은 언제나 행정지도, 행정명령을 하고 있지는 않고, 어, 교육과 캠페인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하지만, 어, 이 경기도에서는 어, 그 중에서도 모든 위험한 곳들을 다 하나하나 행정지도하겠다는 그런 의미라기보다는 보다 더 강조돼야 되는 곳, 그것이 강조되었을 때, 어, 우리 도민들에게 좀 더, 어, 많은 환기가, 예, 주의 환기가 일어날 수 있는 곳들을 중심으로, 어, 계획을 짜고 있다고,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카페나 음식점, 뭐, 뭐 상식을 갖고 생각했을 때 당연히 어려운 일이지만, 예를 들어서 주문을 할 때라든지, 어, 뭐 혹은 식당에서의 어떤 자리 배치라든지, 혹은 어, 식당의 탁 테이블을 좀 더, 어, 이격을 멀리 한다든지 등등은 이미 다양한 방법으로 계도하고 캠페인하는 하고, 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 질의 보여주시죠. 어, 예, 문화일보 박성훈 기자님입니다. 어, 임승관 박사님께 질문 올립니다. 생활치료시설에 몇 분이나 와 계신지 궁금합니다. 출신지나 병명도 궁금하고요. 개인정보 감춰주시는 선에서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잠시만요. 네. 오늘 날짜 거를 좀 찾으려니까요. 어, 사실 어제도, 어, 용인센터에 출장을 다녀왔는데 오늘 날짜에 딱 정확한 숫자를 찾으려니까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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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핑 이후에, 네, 네, 네,
단장님, 시간이 걸리시면은 브리핑 이후에 저희가 박 기자님께는 저희 소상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다음 채널에이 신선미 기자님이신데요. 어, 확진자가 보육교사로 근무한 시흥시 직장 어린이집이 긴급 보육 중이었는데 확진자와 접촉한 어린이나, 어, 학부모 등 조사가 얼마 정도 진행됐는지 그리고 지금까지 나온 내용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습니다.
네.
이게, 어, 정말 얼마 안 된 소식이고요. 사실 브리핑 준비하는 과정에서 추가된, 어, 내용인데요. 확진은 어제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결과를 얻은, 어, 그런 자료입니다. 어, 그 어린이집에, 어, 영유아를 담당하고 있는 교사가 어제, 어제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확진이 되었고요. 현재 이 시설인 미래키움 시흥시청의 직장 어린이집으로 알려져 있는데, 어, 교직원이 열다섯 명 있는 곳이고 현재 긴급 보육으로 하루에 뭐 많으면 서른 명 정도를 보육하고 있었던, 어, 상황이었습니다. 어린이 전체 소독은 이미 시행을 했고 일시 폐쇄 조치도 시행이 되었고요. 어, 오늘부터 접촉자 검사를 순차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검사는 지금 접수된 부분도 있고 진행되고 있기도 하고요. 결과는 뭐 빠르면 내일 오전에 일 차적으로 나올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예, 다음 추가 질의가 없는데요. 어, 기자님들 한 일 분 정도, 한, 좀 잠시 시간을 좀 드릴 테니까는, 어, 마지막 정도 질문 있으실까요? 어, 어, 없으시면 이것으로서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세상은 고통으로 가득하지만 고통을 극복하려는 사람들도 가득하다. 대한민국엔 위기 극복의 디엔에이가 있습니다. 어려울수록 하나 되고 위기에 더 강해지는 우리는 대한민국입니다.